이날 품격 있는 양식로드 특집이 방송됐다. 제작진은 하루 종일 양식 맛집 투어를 진행할 예정이다. 고 공지했다. 송지효는 포장 뜯기에 실패했다. 이를 본 김종국은 잘했다. 고 격려했다. 하하는 나한텐 엄격하고 지효한텐 왜 오케이냐 고 놀렸다. 유재석은 귀여워 죽으려 그런다. 고 덧붙였다. 김종국은 너랑 같냐 고 반격했다. 이에 하하는 다르지, 인정한다 고 재빠르게 받아쳤다. 이를 본 송지효는 고마워 오빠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김종국은 예능에서 만난 출연자와 실제로 사귄 적이 있다. 는 시청자의 질문을 받았다. 질문을 듣자 김종국은 당황함을 감추지 못했다. 유재석은 이거 은혜 물어보는 거예요. 라고 놀렸다. 이에 김종국은 하지마 라고 말렸다. 유재석은 런닝맨 십일 년 장수 비결은 내 덕이라 생각한다. 는 질문에 당황했다. 그는 우리 팀을 위해서 가야 돼. 라며 시청자의 질문을 인정했다. 유재석은 뭐라고 얘기해야 하냐 면서 나 혼자 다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송지효는 김종국에게 진심으로 설레고 있다. 라는 시청자의 질문을 받았다. 유재석은 잠깐 설렜어다고 둘러대면 돼. 라고 송지효에게 인정을 권했다. 결국 송지효는 인정을 선택했다. 그는 듬직하고 잘 챙겨주고 압구정 살아서 라고 둘러대 웃음을 안겼다. 양세찬은 김종국의 축구 클럽에 탈퇴하고 싶다는 질문을 인정했다. 이에 김종국은 양세찬의 탈퇴 공지를 알리며 서운함을 드러냈다. 양세찬은 사만 원을 낸다 며 코로나로 경기가 없어도 냈다 고 설명했다. 결국 양세찬은 축구보다 골프가 더 좋다 고 솔직하게 밝혔다. 유재석과 송지효가 양식로드 특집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하하는 물따귀에 당첨됐다. 하하는 지석진과 양세찬의 물따귀를 맞으며 벌칙을 수행했다. 한편 여자 배구 대표팀 선수들과 런닝맨 멤버들의 대결이 이어졌다. 유재석 팀과 김종국 팀은 수상 배구 대결을 펼쳤다. 김 관장팀 오지영은 나 물 빠지는 것만 시키냐 고 푸념했다. 이에 김희진은 오늘 언니가 주인공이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유 관장팀이 수상 배구 대결에서 승리했다. 염혜선과 김희진이 일 등과 이 등을 차지했다. 제작진은 삼, 사 등은 이만 원 차이다. 유재석은 삼 등은 연경이야 라고 확신했다. 하지만 김연경은 사 등을 차지했다.
이에 유재석은 돈이 이렇게 많이 남은지 몰랐다. 고 안타까워했다. 김연경은 또 사 등이야 라고 푸념의 웃음을 자아냈다. 양세찬과 하하가 벌칙에 당첨됐다. 이에 양세찬과 하하는 유재석을 즉결 처분해 웃음을 안겼다. 양세찬과 하하는 김연경과 오지영을 벌칙 후보로 지목했다. 결국 김종국, 김연경, 오지영이 뽑기를 통해 최종 벌칙자가 됐다. 한편 런닝맨은 대한민국 스타들이 함께 게임 및 미션을 수행하며 웃음을 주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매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방송.